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에 풍성하신 분이에요. 그분께 부족한 것이 뭐가 있어요? 택하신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그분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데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올리는 영광, 성도들이 올려드리는 찬송은 단 하나도 다른 자에게 주지 않겠다. 성도들이 나를 높이고 나를 찬양하는 그 모든 것은 단 하나도 다른 우상에게 내가 빼앗지 않고 그것은 내가 다 받아야 되겠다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출애굽의 목적이 뭐냐, 그들을 구원하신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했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독일어로 예배를 Gottesdienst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직역을 내보면 하나님의 섬김이라는 뜻이거든요. 우리는 흔히 어떻게 생각하냐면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섬긴 거예요. 이 예배의 정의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먼저 그분이 우리를 사랑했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전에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섬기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섬기시는 그 섬김의 크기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예배의 크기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의 크기는 어느 정도입니까? 오늘 그것을 잠잠히 여러분 묵상할 수 있기를 바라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립니까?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자주 하나님께 예배합니까? 일주일이면 여러분 몇 번씩 예배드리고 전 세계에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오셔서 예배를 갱신하면서 복음으로 주신 이 말씀, 우리 하나님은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시고 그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공동체로 드려지는 예배에 내가 그 속에 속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배 현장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예배를 드리는 다수의 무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이 예배 현장 가운데 뭉뚱그려서 보는 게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예배의 분위기를 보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한 사람 한 사람 있는 걸 우리 주님은 모든 한 사람 한 사람한 관심을 가지시고 지금 주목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배하는 자를 찾고 있다고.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주님은 주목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은혜스러운 분위기 속에 내가 있다고, 내가 예배를 잘 드렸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영과 진리의 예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나를 지금 이 다수의 무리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주목하고 있구나. 내가 탄식하는 그 한마디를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은 듣고 계시는구나. 내가 흘리는 하나님 눈물 이 공동체에 묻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내 눈물을 보고 계시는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나의 신앙 고백으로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 고백을 우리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는구나. 내 입술을 열어서 고백한 그 고백 하나님은 절대 흘려듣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시고 그 예배자를 찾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예수님이 복음의 말씀으로 예배를 갱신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주고 있거든요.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명품으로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명품들이, 작품들이 드리는 예배는 명품 예배가 되는 것이 너무도 합당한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고귀한 예배 가운데는 정말 불가능한 것일까? 우리 예배가 드려질 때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감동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감동하고 우리의 열정과 공교함 때문에 하나님이 보좌에서 일어나서 기뻐 환호하는 그런 명품 예배가 우리 본향 제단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